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아침 영상으로 전달드릴 내용이 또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수호천사님들의 여러 같은 성원에 뽕뉴스가 너무나 신이 나다가 좀 설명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한번 내용을 시작해 볼 건데, 자, 우선 제가 어제 전달드린 내용 중에 스포일러가 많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 스포일러라는 것 자체가 엄밀히 따졌을 때 우리가 영화를 보면 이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라던가 거기 안에 전개되는 내용, 이러한 것들 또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뭐 귀신이다 라던가 이런 굉장히 내용 전반적으로 중요한 요소를 한마디를 던진다던가 이런 얘기의 경우가 굉장히 스포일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뽕뉴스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웅님의 콘서트 내용에 관련된 내용은 말씀드리지 않겠고, 이 기사에 나와 있는 뭐 영웅님의 이 선곡 리스트로 예상되는 노래들의 숫자라던가 뭐 댄서 아이키님이 미리 사전 녹화를 하고 갔고 많은 언론사를 통해서 아이키님과 영웅님의 협업 무대가 있다라는 게 이미 다 공공연하게 알려져 있던 상태였죠. 자, 그 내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도 여기에 대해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 영웅님의 무대가 나온 장면은 아니지만 이 콘서트 현장에서의 사진들도 불편하다라는 분들이 있어서 제 기준에서 최대한 모자이크 처리로 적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유튜브 서버에 적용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도 이 아침 영상이 올라갈 시간대쯤이면 적용이 다 완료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어찌됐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뭐 영웅님의 현장에서의 에피소드, 사실 이거는 스포일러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이 부분은 방송에 나가는 부분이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촬영을 하다가 잠깐 쉬는 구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는 보통은 방송으로 송출되지 않습니다. KBS나 방송사 제작진 입장에서도 이 스포일러 부분에 가장 중요한 건 이 노래의 무대 구성이라던가 어떠한 장치가 어떠한 효과를 줬고, 그리고 어떠한 무대가 순서적으로 어떻게 펼쳐졌고, 뭐 헤어와 메이크업이 어떠한 컨셉으로 어떠한 옷을 입고 나왔고, 또는 그 모습을 사진으로 촬영을 했거나 영상으로 촬영을 한다면 스포일러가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전달드린 내용은 현장의 분위기와 또 그곳을 다녀온 지인의 느꼈던 느낌점, 이러한 부분들인데, 이게 스포일러라고 한다면 지금 수많은 어린 팬분들 사이에서도 뭐 지금 의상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노래가 너무 좋았다, 공식 응원봉을 가지고 갔지만 거기 현장에는 응원봉으로 바꿔서 했다, 무대 색깔이 어땠다, 뭐 이 정도의 이야기는 다 나옵니다. 뭐 옷을 이렇게 많이 갈아입었었다, 그만큼 굉장히 바빴다. 의상이 완벽했다. 헤어 메이크업 코디가 너무 예뻤다. 그리고 이런 후기들, 뭐 KBS 감성이 곁들여져 있었던 무대였다. 전체적 구성이 뭐 너무나 멋졌다. 이 정도 이야기와 뭐 팝송을 불렀다. 뭐 댄스 퍼포먼스는 기사 났으니까 말해도 되겠지. 여기 나오죠? 제가 말씀드렸던 아이키님, 뭐 콜라보 무대 있었다. 자, 이런 내용을 스포일러라고 만약에 말씀을 하신다면 상당히 좀 애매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 KBS와 제작진 입장에서도 당연히 시청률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쓸 텐데요. 뽕뉴스가 최대한 이 부분을 많이 선별해서 말씀드렸다라는 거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지금 이러한 내용은 팬들 사이에서 왕왕리에 뭐 아주 중요한 스포일러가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언론을 통해서 나왔던 내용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는 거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부터 너무 조금 쓸데없는 내용으로 길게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바로 한번 제가 어제 지인을 통해서 들었던 뭐 영님의 무대 이야기 아닙니다. 이 감정적인 부분, 느꼈던 어떠한 자신만의 생각, 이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콘서트 현장을 방문한 지인은 우선 지방에서 올라오기도 했고 자신의 와이프 되는, 아내 되는 분이 영님의 찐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둘 다 같이 신청을 했는데 이제 제 지인만 당첨이 된 거죠. 그래서 먼 거리를 이제 오게 되었는데, 사실 뭐 영웅시대다, 찐팬이다 라고 말을 하기에는 영님의 뭐 오래된 노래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노래를 감명 깊게 들었던 일반인에 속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와이프가 또 찐팬이기도 하고 너무 먼 거리였지만 와이프가 그래도 꼭 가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에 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 사실을 알려줬고 저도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우리 소천사님들에게 알려드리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굉장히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이 응원봉, 이게 어떻게 구매를 하게 된 것이냐면, 사실 이 친구는 응원봉을 구매하면 좋겠다 정도였지 꼭 구매를 거기서 현장에서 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는 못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현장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아, 응원봉 요번에 구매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자 한 분이 아주 다급하게 2층으로 올라가면 지금 판매하고 있다. 가서 꼭 구매해라 라고 말을 했더랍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아, 그래요 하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온 김에 구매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봤는데, 그 장소에는 사실 이 현장 수령만 가능한 그분들의 물량만 있었다고 합니다. 별도로 판매를 잘 안 했던 거죠. 그래서 아쉬워하며 돌아서려 하자 또 남자가, 젊은 남성이 이렇게 이 방청객이 돼서 오는 경우를 또 흔하게 볼 수 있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 판매하는 분도 그럼 이거 하나 정도 물량 남는 게 있으니까 판매할게요 라고 현장에서 판매를 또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매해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는데 이 밑에서 이 친구의 짐을 또 봐주던 다른 영웅시대 분들이 계셨다고 합니다. 빨리 응원봉 사오라고 봐줬던 거죠. 근데 이 친구가 내려오는 걸 보자마자 샀냐 안 샀냐라는 표정으로 너무 궁금하게 쳐다봤는데 이 친구가 이 응원봉을 이렇게 흔들어 줬다고 합니다. 그러자 영웅시대 분들이 박수치고 잘했다라고 했는데 더 재밌는 건 그 다음입니다. 이 뒤에 보면 이 응원봉의 이 스트랩 보이시죠? 구매하신 분들, 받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봉 따로 스트랩 따로 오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 친구가 달지 않고 있으니까 영웅시대 분이 이거 달아야지 들어가서 응원봉 이렇게 손에 넣어서 잡고 있어야 안 떨어뜨린다라고 얘기를 해서 아 그런가요? 라면서 이거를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막 이거를 낑낑거리고 있자 한 영웅시대 분이 또 어디서 나타나서 주머니에서 이쑤시개를 꺼내가지고 이 응원봉에 스트랩을 또 연결을 해 주셨다고 합니다. 너무나 재밌죠? 그렇게 한마음이 돼서 제 친구가 이 응원봉도 또 들고 들어갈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재밌는 건 이 친구가 또 거기 서 있는데 다른 영웅시대 분이 오셔서 이 친구가 이제 KF94 마스크 있지 않습니까? 이 필터링 굉장히 잘 되는 숨쉬기 어려운 마스크, 그걸 또 이 코로나 방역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끼고 갔는데 이 마스크를 갑자기 이렇게 위에다가 씌워주더랍니다. 바로 영웅시대 분들의 배려였던 거죠. 영웅님을 영접하러 가는데 이렇게 하늘색으로 치장해야 된다 라면서 <laughs> 이걸 해줬고, 더 웃긴 건 그 다음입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 손수건? 자, 이 손수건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 친구가 이제 그냥 줄을 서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한 영웅시대 분이 이걸 목에 이렇게 걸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자신은 당첨이 안 돼서 아쉬운 마음에 이 현장이라도 와봤지만 그쪽은 당첨이 돼서 영웅님의 콘서트를 보러 가게 되니 자신의 목에 하고 있던 걸 풀러서 <laughs> 이렇게 걸어줬다고 합니다. 결국 그렇게 이 응원봉과 손수건, 마스크까지 다 착용을 하게 된 지인은 어느 순간 자신의 모습을 봤는데 <laughs> 온통 하늘색으로 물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더 웃긴 건 이게 바로 그 지인의 사진인데요. 보이시나요? <laughs> 처음에 이렇게 검은색 옷에 그냥 하늘색 모자만 쓰고 갔는데 영웅시대 분들이 스카프도 해주고 응원봉 스트랩도 연결해주고 마스크도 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에 그냥 수줍게 서서 이 영웅님의 뒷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이제 보내준다고 이 모습을 사진을 찍었는데 갑자기 영웅시대 분들이 오셔서 진작에 말을 하지 그랬냐 라면서 이 친구를 이렇게 <laughs> 사진을 찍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친구가 영웅시대라고 할 수 있을 만한 팬은 아니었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건행 인사를 하게 되었다라면서 너무나 웃는 겁니다. 재밌는 거는 그 영웅시대 분들의 현장에서의 그 따뜻함을 느끼고 나서 자신도 이제 영웅시가 되고 싶다. 왜 우리 와이프가 영웅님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왜 영웅시대 분들과 이렇게 함께하고 싶어 하는지 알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카페 가입을 시켜줬죠. 그 아이디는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만 그렇게 또 한 명의 영웅시대가 탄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너무나 열광했고 또 이렇게 수많은 어린 팬들이 계속하여 현장에서의 그 느낌을 후기로 올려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당일날 시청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오히려 더 그 기대감이 너무나 커졌고, 영웅님의 무대 구성에 대한 이야기는 저를 비롯하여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상상만으로도 이미 언론사를 통해 영웅님의 노래가 어떤 것들이 나올 것 같다, 아이키와의 협업 무대가 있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만큼 너무나 큰 기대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유의미한 건 영웅님이 이날 이제 콘서트를 마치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 친구가 마치 늦게 나오는 바람에 또 영웅님이 가는 모습을 우연치 않게 목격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영웅님이 이제 자신의 차량을 타고 이제 이 킨텍스 밖을 나가는데 수많은 팬분들이 이 밖에 엄청나게 대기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있었던 건 영웅님의 집에 가는 모습을 배웅하기 위해서 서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영웅님이 직접 이 차문을 내리고 손도 흔들어주고 선물도 직접 넘겨받는 것도 보고 또 수많은 분들에게 애기들이라고 얘기도 해주고 끝까지 손 흔들어주고 눈 마주치고 정말 이 집에 가면서도 이 현장을 찾아준 수많은 팬들에게 너무나 애틋하게 대해주는 모습을 이 친구가 직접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친구도 이제 영웅님보다 나이가 좀 많은데 자신보다 어린 친구가 저렇게 많은 영웅시대 분들, 시니어 세대인 분들의 마음을 저렇게 잘 알고 또 잘 대해주는 것을 보고 내 가족과 또 어머니에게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들었다라고 합니다. 영웅님이 또 얼마나 효자입니까? 영웅님의 어머님에게 누구보다도 잘 해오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이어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제 지인은 이제 정말로 영웅시대가 되고 말았죠. 그래서 지금 이 단독쇼 콘서트가 26일 날 방영될 날짜를 벌써 수많은 팬분들은 디데이를 설정해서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2주 또 뽕뉴스와 영상을 함께 하시다 보면 금방 시간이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또 영웅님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가 오늘 오후에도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 내용들 하나하나 우리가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26일 이 수많은 목격자들에 의해서 역대급 콘서트였다라고 하는 이 모습, 우리가 안방에서 너무나 신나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좀 의미 있는 내용, 재밌는 소식 전달드려 봤습니다. 오후에도 팩트 있고 중요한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밍과 유튜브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